원래 저거를 골라야 되는데 루꼴라는 별로 맛이 없어서 샌드위치 구천 원. 이게 더 크다. 잠봉베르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리코타 잠봉이다. 아, 더 붙어달라고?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제 월요일도 옛말이구만. <laughs> 본점은 너무 많아 사람이.
제대로 왔네.
아, 장태산 스카이 출렁다리 뭐 가는 데로 왔는데 장태산 좀 앉아서 쉬기 좋은 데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여기 한번 돌아보고 내려와서 어디 앉아서 쉬어서, 쉬면서 밥 좀 먹을까 합니다. 전망대 올라가는 길이라고 돼 있는데 어, 한번 올라갔다가는 출렁다리만 보고 일단 살짝 내려와야 되겠네. 보면은 현재 위치에서 그 이십사 번 있는 쪽으로만 출렁다리가 있어가지고 거기만 살짝 보고 오고 아마 전망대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차 타고 한번 전망대가 이십오 번 있는 쪽인 것 같으니까, 아니네, 이십이 번이 전망대네. 뭐 갈 수 있으면 가보도록 하죠. 관리사무소에서 전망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했는데 아예 안 열었네요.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아무도 출근 안 한 모습입니다. 그냥 여기 한번 둘러보고 내려와서 잠깐 뭐 좀 먹고 그러고 가야 되겠네요. 전망대 쪽으로. 전망대 쪽으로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, 뭐 걸어서 올라가야 된다고 하면 오늘 뭐 신발도 괜찮게 신고 왔으니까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장태산에 요번에 뭐 새 단장했다고 유튜브에서 나와서 가보려고 했는데 뭐 관내 시설 내 뭐지 관리 관계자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일단은 밑에 카페 열었으니까 카페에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해야 되겠어요. 아, 출렁다리까지 왔습니다. 아, 스카이웨이는 지금 안전점검으로 이용을 못하네요. 그러면 <laughs> 원래 출렁다리도 못 가야 되는 게 맞지 않, 정상이지 않나? 어쨌든 현재는 어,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어, 세워진 지 얼마 안 됐구나. 오래됐을 거라 생각했는데 십팔 년에서부터 십구 년도까지밖에 안 됐네요. 그러니까 육 년? 이제 곧 칠 년이네, 칠 년. 아, 다리 타라가지고 저쪽에 뭐 속리산 전망대 있는 것처럼 돼 있는 저쪽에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결국에 못 가네요. <laughs> 출렁다리라고 했는데 별로 안 출렁거리네.
원래 여기까지만 건너보고 말려고 했는데 저기 위쪽에 뭐 하나가 더 있네요. 저기까지만 한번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 선생님 뭐 좀 여쭤볼게요. 그 전망대 올라가는 길 봤던 데가 맞았고, 어, 희한하게 자전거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자전거 올라가기에는 되게 가팔라 보였거든요. 어, 어쨌든 거기까지 한번 가볼, 가봐야겠어요. 아, 이게 발목만 조금 괜찮았어도 가, 좀 더 가볼 텐데 아마 여기 올라갔다 오고 여기 길 올라갔다 오고 나면은 오늘 쓸 발목치는 다 쓰지 않을까 싶어, 싶어요. 생각보다 더 가파르네. 아, 최근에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그런가 겨우 요거 올라오는데도 엄청 힘드네. 아, 경치였죠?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. 아, 정상까지 올라왔고 사진 찍기에는 확실히 좋아요. 영상으로 보이실 텐데 올라온 보람은 확실히 있고, 아, 아까 전에 밑에서 그 관리하시는 분이 전망대 쪽으로는 오토바이 타고 못 올라간다고 하긴 했는데, 아, 일단 내려가서 밥 조금 먹고 그러고서 전망대 쪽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빛공원이라는 곳이 지금 어, 새 단장을 했다고 해요. 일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서 저수지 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올라올 수 있다고 하니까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보고 그러고서 거기가 안 된다 하면은 물빛 전망, 물빛공원 그쪽 한번 돌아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점심으로 먹으려고 성심당 아까 갔다 왔었는데 전 영상에서 보실 수 있을 거고, 마라 샌드위치, 마라 소세지랑 그리고 집에서 유자차 조금 간단하게 데펴왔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입니다. 현재 시간 두 시고 조금 늦은 점심에 빡센 스케줄이지만 그래도 한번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망대는 뭐 오토바이 가다가 막힐 것 같고 나중에 밑에 내려가서 물빛 정원을 조금 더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번에 새로 조성됐다고 하니까 좀 기대가 됩니다. 마라 소세지. 마라의 맛을 모릅니다. 마라탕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좀 매운맛인지 이게 얼얼한 건지 이게 마라가 맞는 건지 그냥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마라 소세지 있는 것 같은데 성심당에 맛있습니다. 그렇게 맵지도 않고 약간 고소하면서도 에, 이렇게 소세지의 그 육즙이 잘 나오고 식빵이 부드러워서 제일 좋아요. 거기다가 소스가 이게 잘 들어 스며들어 있으니까 이 소스에 묻은 빵 때문에 향이 더, 오늘 첫 끼라 그런가 더 맛있기도 하고요. 월요일이라 그런지 굉장히 조용합니다. 장태산은 예전에 최근에, 최근도 아닙니다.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어머니, 부모님 모시고서 한 번 온 거 전에는 어렸을 때 말고는 기억도 안 나니까 정말 오랜만에 또 온 거긴 합니다. 작년인가 재작년에 왔던 것 같아요. 여기 밑에서 호떡 먹고 갔었는데 그때 맛있었죠. 장태산, 장태산 내도 계속 모습이 조금씩 바뀌다 보니까 옛날에 어렸을 적에 제가 기억하던 모습이랑은 확실히 좀 많이 달라서 어색합니다. 유치원생 때? 초등학생 때? 그럴 때 한번 온 기억이 조금 나, 어렴풋이 나는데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거든요. 이렇게 안 돼 있고 그냥 산길이었던 걸로만 기억을 하는데 부모님이 저 데리고 많이 오셨다고는 하는데 기억 하나도 안 나고.
여기 자체가 이게 안 되는구나. 음, 여기구나. 어, 물빛 전망대 왔고, 보면은 장안슈퍼가 밑에 있는데, 장안슈퍼 위로 조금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데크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주차는 일단 저기다 하기는 했는데 아마 휴일이나 그런 정도에 오면은 많이 여기다가는 못 대실 거라고 생각하고, 아, 일 주차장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. 일 주차장에다가 놓으시고 쭉 따라 걸어와서 안쪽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자마자 여기서 춤추시는 분들도 계시네. 데크는 꽤 넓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저쪽으로 수상 데크 건너갈 수 있게끔 돼 있고, 그쪽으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산을 한 바퀴 둘러서 저기 위에 보이는 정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개방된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십일월에부터 뉴스가 벌써 뜨는 거, 뉴스는 아니고 블로그가 있는 거 보니까 개방은 꽤 오래전에 된 것 같은데, 제가 며칠 전에 장태산 관련 어디를, 대전 근교에 어디로 갈까 하다가 장태산 검색하게 돼서 오랜만에 가봐야지 하고서 왔는데, 어, 여기가 개방을 했길래, 어, 와봤어요. 그래서 지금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깔끔합니다. 깔끔해요. 가봅시다. 어휴, 걸으실 때 발 조심하십시오. 미끄러지지 말라고 여기는 턱을 조금 해놨습니다. 오늘 오길 꽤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
지금 느끼는 건데, 보통 이런 길을 만들면은 굉장히 좀 작게 만드는 편인데 여기는 두 사람이 걸어가도 좀 충분하게끔 만들어 놨네요. 데크길이라고 해서 조금 작은 곳일 줄 알았는데 그렇게 작지도 않습니다. 수상 데크길 꽤 큽니다. 쭉 타고 올라가서 저기 위까지 올라가는데, 아, 아까 거기 올라갔다 와가지고 지금 발목이 살짝 아파서 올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은 좀 되네요. 일단은 저기 끝까지 가면은 조금 더 넓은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사 중이라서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는 했는데 지금 계속 드르륵드르륵 소리가 그 드릴질하는 소리인가 봐요. 딱히 그렇게 크게 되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나중에 여기에다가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면은 여기 물가에다가 뭐 배, 보트 띄워놓고 뭐 연등 같은 거 띄워놓으면서 행사하면은 좀 예쁠 것 같습니다. 올해 막 지어지기 시작, 지어졌으니까 조금 더 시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완전히 높은 산이었으면 포기했을 텐데 보기엔 그렇게 높아 보이지도 않아서 조심히 한번 천천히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. 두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어, 무인 카페가 있네. 수고하십니다. 선생님, 여기 데크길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? 시월에요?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얼마 안 됐네. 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수고하십니다. 데크 계단 천 이라고 돼 있는데 설마 천 계단인가? 아우, 위에 벗고 오길 잘했네. 거의 다 왔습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팔마정? 아, 여기 써있네. <laughs> 팔마정. 팔마정이냐면 여덟 마리 말이 물을 마시고 있는 형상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. 구십 년대에 정자? 이천육 년도에 철거되었다가 십일 년도에 다시 만들었으면 이것도 얼마 안 된 거네? 지금 이렇게 해서 쭉 따라왔는데 저쪽으로 또 빠지는 길이 있나 봐요. 저쪽으로 출렁다리 쪽으로 바로 갈 수 있네.
이쪽으로 가면은 전망대 갈 수 있나 봐요. 아까 전에 카페라고 했던 곳은 저쪽인가 봅니다. 그냥 장태산 좀 북적거린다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와도 될 것 같아요. 주차하기는 아마 이게 따라서 쭉 주차가 될 것 같고, 아마 또 위쪽에 믿음의 집이라는 곳이 있는데 뭐 요양원이겠죠? 어, 거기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아마 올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좀 물 좀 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 이쪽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고, 장태산 전망대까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집 무릎은 다 썼으니까 그냥 다음번에 다시 한번 와서 가보는 걸로 하죠. 에휴, 나쁘지 않은 경치였다. 가자 이제. 데크 색깔이 이렇게 다른데 아마 이거는 좀 진한 거는 예전에 이제 이제 있던 게 같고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철거됐다고 철거됐다가 다시 지은 걸로 봐서는 이쪽이 그냥 어, 이쪽 길은 없었고 이쪽 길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만. 그러고서 아까 이쪽에 무슨 배를 띄웠거나 했겠죠? 그래서 여기를 새롭게 만들어서 수상 데크를 지어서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고 조금 더 편하게 넘어올 수 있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. 딱 십 분 정도 둘러봤는데 괜찮네요. 아, 현재 시간은 두 시 오십팔 분입니다. 딱 십 분 걸었네요. 딱 십 분. 올라와서 걸어 올라와서 둘러보는데 십 분 걸렸습니다. 데크는 지금 완성돼서 이제 눈 좀 더 많이 오기 전에 한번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장태산 전망대는 못 올라가 봤지만 야, 새로 생겼다는 올해 시월에, 시월에 만들어져 있는 물빛공원 그쪽에 한번 돌아봤고, 팔마정이라는 곳까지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. 팔마정까지 올라가서 경치도 잠깐 보고 왔는데 아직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볼거리는 없어요. 그리고 경치도 좀 그렇고 산에 나무도 조금 다듬어서 경치를 확보를 해야 될 것 같고, 안내판도 조금 더 세워야 될 것 같고요. 어, 만약에 여기가 조금 더 다듬어지고서 유명해진다면은 볼거리가 지금 물밖에 없다 보니까 볼거리도 조금 더 늘어난다면 좀 더 좋은 관광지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미 메타세콰이어를 많이 심은 공원으로 유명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수상정원을 조금 만들어 놓으면서 관광객을 조금 더 유치하려는 모습이 보기 좋아, 좋았고, 다음번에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른 데 갈 곳이 없다면 <laughs> 어, 이쪽으로 다시 한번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장태산은 다른 곳보다도 조금 더 가깝고 올라가기도 쉬운 곳이라 관광 뭐, 뭐 볼거리가 많이 생긴다면은 뭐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이제는 여러모로 잘 돌아봤고, 짧게 둘러본 것 치고는, 어, 오후에 짧게 둘러본 것 치고는 나쁘지 않게 돌아본 것 같습니다.
새롭게 생긴 곳을 발견해서 기분이 좋았고, 한겨울 되면 습기가 많은 곳이기 때문에 어, 다 겨울에 오기는 힘들고 아마 봄이나 여름쯤에나야 다시 한번 더 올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. 축제도 어, 그때쯤 많이 생길 것 같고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라이딩 돌아가는 복귀 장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